이거는 보너스룸이네. 바가 있고 마스터 베드룸 킹 사이즈고. 화장실, 어 욕실 있다 욕탕. 이거 되게 아쉬웠는데 여행하면서 응. 목욕할 수 있겠네. 화장실. 일반 예약인데 이메일이 오기를 어, 업그레이드 해주겠다 그랬는데 이렇게 좋은 방일 줄은 몰랐네. <laughs> 응. 어 옷장도 넓고 아 여기 리아 꽃도 있어 생화 같은데 좋아합니다. 음. 아비는 시티뷰에. It's g